안녕하세요. 우리 저희 예약했는데 맞죠? 예. 티켓, 어, 티켓 봐야 돼요.
잠깐 그때 쫓아오던 달리기 쫓아오던 공룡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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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공룡 아니야?
예. 자, 티켓 맞죠? 여러분들이 이제 동심으로 돌아가서 뽕뽕랜드를 즐길 텐데 뽕딱지 받은 거 있지요?
네, 있어요.
네. 요거 잘 챙겨야 돼요. 준비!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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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여기.
하이파이.
야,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뭐야, 뭐야.
아, 뭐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쉽다. 내가 한번 바로 어.
바로 도전할 수 있잖아.
오케이.
찬원아, 화이팅!
도전! 살살해요, 살살.
도전!
찬원이 화이팅!
도전!
어머, 잠깐만. 어머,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야, 찬원아!
야!
야, 주워서 넣어!
아, 하다. 본전, 본전. 잠깐.
어이, 뭐야?
이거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여기 뭐가 없나? 나 해볼게.
그래.
오케이.
딱지 한 개 내줘봐. <laughs> 퇴근해서 왔어. 아, 여기 있다. 어, 공룡이 주네. 찍히나 봐봐.
어.
형이 누른다. 하나, 둘, 셋.
찰칵.
아, 하나, 둘, 셋. 넷에 찍히네.
찰칵. 어.
도전!
도전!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천천히 가야지. 하나, 둘, 셋.
너무 일찍 눌렀어. 신발 두 짝 나왔어, 지금 여기.
야.
완전 실패.
아, 그래. 야, 이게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다. 바로 갑니다.
여기 도착하기 직전에 눌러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찰칵.
아, 오케이.
지금 이렇게 됐어.
간다. 아, 빨랐어.
아, 빨랐어. 어!
두 번째, 두 번째 거가 됐어, 두 번째 거가.
와, 이거 진짜 다 나왔다. 성공.
성공이야?